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영원한 안식을 드리도록 하죠.
都会の鉄板は浮くんだね。
제 손으로 상대해드리죠. 제 손으로 상대해드리죠.
더 이상 불행하기만 한 제가 아니에요.
승부를 내도록 하죠.
나아갈 거예요. 앞만 보고 희망찬 미래로.
이 손을 더럽힌다 해도,
희망찬 미래로.
願いは食材、祈りは灯火。
승부를 내도록 하죠.
叶えるために祈ります。やってみます。
이 손을 더럽힌다 해도.
どの手でお祈りするんだっけ。
救いはきっと。
희망찬 미래로.
願いは食材、祈りは灯火。
이제부터입니다.
叶えるために祈ります。やってみます。
넘어진다 해도
都会の鉄板は浮くんだね。どの手でお祈りするんだっけ。
救いはきっと。
모두를 구할 한 수군요.
私、間違ってる？都会の鉄板は浮くんだね。
더 이상 불행하기만 한 제가 아니에요.
이제부터입니다.
나아갈 거예요. 앞만 보고 희망찬 미래로.
이 손을 더럽힌다 해도
안 돼!
일곱 보석이 이끄는 대로 심판하겠어요.
나라면 할 수 있어! 성신공이요! 성신공이요!
인간을 돕는 신은 없습니다.
이제 끝내도록 하죠.
험난한 세상에서 고통 없는 그곳으로. 강제 종료. 천벌 집행.
私、間違ってる？
천벌.
집행. 천벌 집행.
아, 현기증이.
천벌 집행.
일복 보석이 이끄는 대로 심판하겠어요.
내가 장벽이 되어 그대를 지키겠노라.
받아라!
아, 현기증이.
성신공이여! 성신공이여!
저의 패배예요. 당신이 구원받기를 기도할게요.